안녕하세요. 지금은 적극적인 투자보다는 현금 모으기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그렇다면 한정된 월급을 넘어서 부수입을 만들 수 있는 방법에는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오늘 내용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현실적이고 리스크가 없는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이런저런 부수입 만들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들을 들어보다 보면 아, 저걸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아, 회사 다니기도 너무 힘든데 내가 저것까지 할 여력이 될까? 헉, 저거 너무 어려워서 안 되겠다 라면서 지레 포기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었거든요. 하지만 저처럼 게으르고 실행력도 약한 사람도 해낼 수 있었던 부수입 만들기는 바로 네이버 블로그였습니다. 제가 블로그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나도 파워블로거가 돼서 돈 한번 벌어보고 싶다라고 생각했던 것은 제가 마케터로 일하던 시절이었는데요. 그때만 해도 지금처럼 뭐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유튜브 같은 에스엔에스가 활발해지기 전이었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네이버 블로그가 거의 유일한 소셜 마케팅의 수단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광고 단가도 상당히 센 편이었고, 특히나 이웃수 만 명을 넘어서는 일명 파워 블로거라고 불리는 사람들의 원고료는 상당히 셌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 나도 저거나 해서 한번 돈 벌어볼까? 라는 욕심을 내게 됐었고요. 지금은 네이버 파워블로거들이 받는 원고료가 예전만큼 그렇게 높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도 여전히 네이버 블로그로 한 달에 사오십만 원부터 백만 원 만들기까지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저도 블로그를 본격적으로 다시 시작하고 두세 달 만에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먼저 방법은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블로그 애드포스트와 유료 포스팅으로 벌어들이는 원고료로 월 백만 원 정도 수입을 직접적으로 일으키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블로그 체험단 활동을 통해서 생활비를 방어하는 방법입니다. 이건 주로 맛집 체험단을 하면서 외식비를 절약하거나 아니면 제품을 협찬받아서 리뷰를 쓰는 방식으로 해서 생활비를 줄이는 그런 방법이 될 텐데요. 이 체험단 방법은 직접적인 수입을 일으키는 건 아니지만 내가 꼭 지출해야 할 돈을 줄여서 플러스 흐름으로 전환시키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도전했던 것은 첫 번째 방법이었고, 이 방법으로 블로그 부수입이라는 파이프라인을 만들긴 했지만 사실 이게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상세한 로직 설명이 들어가야 해서 이건 차차 풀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제 경험상 이 첫 번째 방법은 꽤 진입장벽이 높은 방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했던 이 첫 번째 방법은 블로그 지수를 높여서 내 글이 노출이 잘 되게 만들고, 그렇게 하면서 블로그 방문자 수를 또 늘리고, 그로 인해 애드포스트 수입을 늘려가고, 그리고 좀 더 높은 원고료를 받는 그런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근데 이것은 아무래도 따라하기가 쉽지만은 않기 때문에 이 첫 번째 방법을 도전해 보셨던 분들이나 첫 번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셨던 분들은 좀 알아보다가 아, 질에 지쳐서 나가 떨어지셨거나 아니면 도전을 했다가 포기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실제로 저도 몇십 명 되는 분들과 함께 도전을 했었는데 이 중에서 살아남은 분들은 십 퍼센트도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두 가지 방법을 같이 알려드리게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블로그가 너무 어렵다고 생각해서 도전하기 두려워하시는 분들께는 두 번째 방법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근데 그 전에 먼저 제가 첫 번째 방법으로 블로그를 키워서 얼마나 수익을 냈는지 인증 먼저 해봐야겠죠? 제가 블로그를 운영한 시점부터 본격적으로 수익화를 하기 위해서 운영했던 그 이후에 수입을 가감없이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블로그를 처음 개설한 건 이천육 년이었어요. 그리고 육 년 정도 그냥 방치했고요. 그러다가 본격적으로 이천십이 년쯤에 아, 블로그를 다시 해봐야겠다라고 마음먹고 노력을 시작하게 됩니다. 글도 올리기 시작해요. 뭐 그렇게 많은 숫자는 아니지만 꽤나 꾸준하게 글도 올립니다. 뭐 여행기도 올리고 맛집 아니면 뭐 호텔 스테이 등등 좀 대중 없이 일상을 기록해 나가기 시작해요. 이때는 제목을 어떻게 지어야 하는지, 노출이 잘 되는 키워드는 뭔지, 그리고 블로그 지수에 도움이 되는 글쓰기 방법은 뭐가 있는지, 그런 것들이 있는지도 모른 채 그냥 막 써 나갔었어요. 이 시절에 올렸던 블로그 글들은 노출되는 것보다는 그때 일 방문자 수는 그냥 뭐 열 명, 백 명도 채 안 되던 시절이었거든요. 그래서 한 명, 두 명 이웃수 늘어나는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하고 행복했었고, 어, 그저 이런 시절들을 추억을 회상하며 들춰보는 일기장 같은 용도로 사용하게 됐었습니다. 이렇게 했으니 수익은 당연히 일어날 턱이 없었겠죠. 그러면 그 시절의 애드포스트 수익은 얼마나 있었는지 한번 볼게요. 이천십이 년, 십삼 년, 십사 년, 십오 년 계속 영 원이죠. 아, 그리고 아주 작고 소중한 수입이 이천십육 년부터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거의 없다시피 한 뭐 몇백 원에서 몇천 원 정도 되는 아주 작고 소중한 그런 수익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한 기회로 이천이십일 년 이월쯤에 블로그 강의를 하나 듣게 됩니다. 그렇게 비싼 강의는 아니었고 어, 정말 알짜 정보만 전달해주는 효율적인 그런 강의였어요. 그래서 효과적으로 어떻게 운영을 해야 수익화를 가능한 한 빨리 일으킬 수 있는지 쪽집게 정보 전달 강의 형식이었습니다. 이때 배운 로직을 토대로 해서 본격적으로 저는 저의 블로그 카테고리를 경제 재테크로 바꾸고 달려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정도에 블로그 강의를 듣기 시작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만 해도 월 애드포스트 수익이 이천사백 원이었고요. 근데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도 삼천 원, 그러다가 두 달쯤 강의를 듣고 실행에 옮긴 지 두 달 만에 육십칠만 원 정도의 애드포스트 수익을 찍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일 방문자 수가 주중에는 만 명 이상이 꾸준히 나오고 있고, 그리고 주말에는 오천 명대로 떨어지기는 하는데, 어, 이 정도 방문객 수임에도 불구하고 월 애드포스트 수익은 백만 원을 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애드포스트 수입 이외에도 돈을 받고 광고 포스팅을 해주면 원고료를 지급받는 광고 수익이 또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경제 재테크 카테고리이기 때문에 주로 받는 광고들은 증권사라거나 아니면 기업들 그런 광고들을 많이 받는데, 원고료는 저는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광고를 많이 하기보다 블로그 관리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어, 월별로 받는 광고는 어, 적을 때는 한 건, 두 건, 그리고 많을 때는 세네 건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유료 포스팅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월 수입은 대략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월별로 평균을 내봤더니 블로그로 제가 매월 벌어들이는 평균 수입이 한 구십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는 블로그 지수를 높이고 애드포스트 수입으로 어느 정도 선을 만들고 원고료를 받아서 유료 광고를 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블로그 수익을 일으키고 있긴 하지만, 이 정도 선까지 오는 데에는 굉장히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이긴 했습니다. 이렇게 블로그를 첫 번째 방법으로 키우기까지에는 끈기와 시간 투자, 그리고 매일매일 실행할 수 있는 실행력이 필요했습니다. 여기에 어떻게 글을 잘 쓸 수 있을지에 대한 로직 부분이 추가가 되어야 하고요. 이 첫 번째 방법으로 블로그를 키우기 위해서는 네 가지 정도 꼭 지켜야 할 부분들이 있습니다. 일 번, 매일매일 글을 발행할 수 있는 카테고리를 선정하는 것. 나에게 잘 맞는 카테고리를 선정해야겠죠. 왜냐면 이게 일 일 일 포스팅을 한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이 번, 검색 유입이 잘 일어날 만한 키워드를 선정하는 것. 검색이 아예 일어나지 않거나 이미 높은 순위의 그런 블로그들이 앞 페이지들을 지배하고 있는 그런 키워드라면 경쟁 상대가 되지 않겠죠. 어느 정도 검색량은 적당히 있는데 아직 순위가 높은 블로거들이 글을 많이 발행하지 않아서 그래도 첫 페이지 정도에는 내 블로그 글이 노출될 수 있을 만한 키워드를 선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렇게 검색해서 들어왔을 때 이 방문자가 어느 정도 시간은 체류할 수 있는 정도의 블로그 길이와 양질의 포스팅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게 결국에는 블로그 지수에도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적어도 삼, 사 분은 내 블로그에 머물 수 있는 그런 포스팅이 준비가 되어야 합니다. 네 번째, 꾸준히 매일매일 하나 정도는 포스팅을 하는 것입니다. 일일 일 포스팅 큰 의미 없다 뭐 이런 의견들도 있긴 한데 제 경험상 일일 일 포스팅을 했을 때와 안 했을 때 블로그의 방문자 수의 차이가 상당히 심했었고요. 그리고 어떠한 글을 발행을 했을 때 노출 순위도 확 차이가 났었거든요. 그래서 제 경험상으로는 일일 일 포스팅은 유효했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부분을 설명드렸는데요. 꽤 간단해 보이지만 막상 실행해보면 막막하고 어려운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저도 처음 블로그를 본격적으로 다시 시작했을 때 이렇게 양질의 포스팅이란 걸 발행하기 위해서 글 하나 쓰는데 네 다섯 시간이나 걸리곤 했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방법으로 블로그를 수익화하는 이것은 상당히 진입장벽이 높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좀 더 쉽게 접근하실 수 있는 방법으로 이 두 번째 방법도 함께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체험단을 목적으로 한 블로그를 키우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방법으로 블로그를 수익화하는 것은 시간도 꽤 오래 걸리고 노력과 시간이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내가 기존에 꽤 오래전에 만들어둔 블로그가 있다면 블로그 지수를 빨리 높일 수 있는 비책이 되기도 하는데요. 만약에 나는 예전에 만들어둔 블로그도 없고 완전히 새롭게 만들어야 한다 라고 한다면 두 번째 방법을 더 추천드립니다. 그냥 새로 하나 만들어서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방법 대비 약간의 수고로움만 더해주면 됩니다. 첫 번째 방법에 비해서는 정말 쉬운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먼저 블로그를 개설하세요. 그리고 여기서도 중요한 게 바로 블로그 주제 정하기인데요. 맛집, 뷰티, 패션, 생활, 아니면 운동이나 헬스, 반려동물, 육아, 아이티 등등 상당히 많은 카테고리가 존재하는데, 그 중에서 아, 내가 좀 더 친숙하게 접근해서 매일매일 글을 쓸 수 있겠다 싶은 그런 카테고리로 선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해당 카테고리에 맞추어서 블로그 소개글도 작성하고 블로그 제목도 정해줍니다. 여기까지 세팅이 되었다면 이 해당 주제를 가지고 블로그 글을 열 개 정도 발행해주세요. 근데 이때도 대충 작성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정한 카테고리에서 잘 나가고 있는 블로거 글들을 좀 찾아보고 벤치마킹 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어떤 포맷을 쓰고 어떤 내용을 꼭 집어넣는지, 그리고 글 길이는 어느 정도 수준이 되고 사진은 몇 개 정도 쓰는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신 뒤에 어느 정도 그 정도 수준에 맞게끔 글을 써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뷰티나 뭐 패션, 생활용품 이런 것들은 브랜드에서 광고 목적으로 협찬해서 이루어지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그렇다 보니 경쟁률이 상대적으로 높은 편입니다. 반면에 맛집이나 카페 같은 것들은 당첨 확률이 좀 더 높다고 볼 수 있겠죠? 만약에 나의 목표가 정말 심플하다면 당첨 확률이 그나마 높은 맛집을 위주로 하면서 그래도 추후에 나는 좀 더 이쪽으로 키워보고 싶다라는 욕심이 나는 카테고리가 있다면 그 카테고리는 서브로 함께 운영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일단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는 무엇보다 체험단 선정이 목표인 만큼 체험단을 노리고 블로그 대주제는 정해서 가지고 가야 합니다. 이렇게 블로그 글까지 모두 작성을 해서 준비를 마쳤다면 이제 체험단 신청을 해봐야겠죠? 보통 블로그 체험단 하면 가장 많이들 떠올리시는 레뷰 아니면 디너의 여왕 같은 이런 대규모 사이트들은 경쟁이 상당히 치열해요. 그래서 아무리 신청해도 당첨이 거의 되지 않을 확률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런 대형 사이트들보다는 좀 작은 체험단 신청 사이트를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이 작은 체험단 사이트들로는 제품 위주의 체험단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클라우드 리뷰, 그리고 똑똑 체험단, 서울오빠, 에코블로그, 모두의 블로그, 이슈블로그, 미블, 강남 맛집 등이 있습니다. 신청을 하다 보면 체험단 사이트들마다 어, 좀 당첨이 되는 곳이 있고 아예 잘 당첨이 안 되는 곳이 나오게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내가 스케줄이 가능하고 가고 싶은 곳이 있다면 어, 최대한 많이 신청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당첨이 되면 꼭 정해진 마감 기한 내에 방문해서 요청사항에 맞추어서 사진을 찍고 그리고 포스팅을 발행해야 합니다. 나는 그에 해당하는 서비스를 받았기 때문에 좋은 포스팅을 발행을 한다라는 의무감을 가지고 진행을 하는 게 좋고요. 그렇게 해야 나중에도 당첨될 확률이 더 높아지기도 합니다. 저도 가족 계정으로 블로그를 하나 만들어서 체험단 위주로 한번 운영을 해볼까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앞으로 어떻게 됐는지 하나씩 하나씩 공유도 함께 드려볼게요. 저와 함께 체험단 블로그 키우기 도전해보시는 거 어떠실까요? 그리고 아, 나는 이런 블로그 키우기 경험이 있다라거나 어, 이런 체험단도 좋아요, 이런 의견들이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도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방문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